어? 아, 친구들 안녕하세요.
뭐가?
오늘 제가 이제 씻으려고 그러는데 아빠가 갑자기 찌우튜브 못 씻다 그래요. 무슨 일일까요? 씻고 싶은데 지금은 여덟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이제 씻어야 되는데 내일 일찍 벨리 가야 되는데. 어? 아버지! 이거 뭔가요?
이것이 왜 바로 야광.
야광 테이프!
일단
이거를 이제 몸에다 붙여가지고 뚫으면 댄스타임을 해볼 거예요.
일단 우리 준비를 해볼까요?
좋아요. 아빠 먼저 한번 해봐요. 여러분, 그러면은 저랑 한번 퀴즈를 해볼게요. 사과가 웃으면은? 아, 폭사과요? 맞아요. 정답은 폭사과예요. 그 다음에는 아몬드가 죽으면은? 네, 뭐라고요? 딸기라고요? <laughs> 정답은 다이아몬드죠. 제일 뜨거운 복숭아는 뭐라고요? 천도복숭아요? 맞아요. 근데 아빠 구경해볼까요, 친구들?
괜찮은데 느낌 괜찮은데 이러. <laughs> 그렇지 그렇지. 자, 요거 요거까지만. 어, 됐다. 친구들. 지우야 이리 와. 이거 한번 친구도 한번 보여. 짜짜짠. 이제 한번 불을 불을 꺼볼게요.
나도 원래 화가 나 있어.
커튼도 치고요.
구독자가 빵빵 오는 건 어떡하냐?
우리 구독자 떡상중이지. 아. <laughs> 됐나요?
네.
Let's go. 아, 조금 더 잘, 어, 잘 보인다, 그래도.
아, 이거 봐봐.
<laughs> 롤라맨 등장!
여러분, 저는 아직 이렇게 했고요. 저 다시 새로 하기로 했어요. 아빠는 대공했어요. 대공개!
아! 자, 지우 갈비뼈 지금 만들고 있어요.
재밌네.
<laughs> 갈비, 갈비뼈맨이 나타났네요. 우리 한번 불을 꺼보겠습니다. <laughs> 엄청 잘 나온다. 오, 아빠 더 잘 나온다.
<laughs> 아빠 진짜.
<laughs> 아, 무슨 아저씨. 친구들, 저 너무 힘들어요.
왜요?
아, 춤춰.
<laughs> 우리 다음에 또 만나게요.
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눌러주세요. 뿌잉뿌잉, 안녕.